오늘 플레이할 게임, 창의적인 문제들이 가득한 고품격 퀴즈 게임 브레인 테스트 투입니다. 수많은 에피소드들 중에 제 마음에 쏙 드는 건 비밀요원 요한이거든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비밀요원이라고 하기엔 굉장히 띨빵하게 생겼는데 비밀요원이 될 준비가 되셨다면 좋아요 하나 부탁드리면서 바로 플레이해 볼게요. 레벨 일, 비밀요원 요한은 어디에 있나요? 여기 지금 건방지게 주머니에 손 찔러 넣고 실눈 뜨고 있잖아. 뭐야, 갑자기 손이 생겼거든요? 요 매직을 이용해서 안경을 칠하면 선글라스가 되고, 이걸 요한이한테 씌워주면 바로 비밀요원으로 변신하나 보네. 다 돼가요. 코트를 입히거나 히터를 켜보세요. 히터는 왜 켜는데? 그가 받은 택배가 수상해 보입니다. 지금도 굉장히 건방지게 책상 위에 다리 올려놓고 있죠. 이걸 지금 눌러보라고 하는데 이게 택배인가? 헉! 폭탄이야. 야, 지금 놀리고만 있지 말고 치워야 되는데 폭탄이 터지면서 바로 요한이 사망. 그러면 이 폭탄을 어디에다가 치워야 되는데 여기 지금 금고가 있죠? 금고를 연 다음에 폭탄을 집어넣어 닫아. 이러면 금고 안에서 터지면서 요한이는 무사히 다리를 책상 위에 올려놓을 수 있게 됐네요. 단서를 얻기 위해 상자를 조사해봅시다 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택배는 조심스럽게 뜯었어야지. 확 뜯으니까 이렇게 엉망진창이 돼버리잖아. 자, 이걸 조립하면 뭔가 숫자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자, 일구이, 일구이까지 보여. 어? 아니네. 일칠구 마지막 숫자 이거 붙이면 이죠? 일칠구이 이거 맞지? 와우, 이 숫자가 뭔데? 이 추적 번호를 통해 이제 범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이 친구 첩보 영화를 너무 많이 봤죠. 그는 천칠백구십이 동으로 운전해야 합니다. 자, 지금 천칠백구십이, 잠깐만 서봐. 지금 구 이거 일로 와. 오! 옮겨지죠? 여기로 옮겨. 여기가 천칠백구십이 동이었다. 구자 하나 지운다고 내가 모를 것 같았어? 이제 집안을 수색할 차례인 것 같은데 이 집은 폐가입니다. 단서를 찾아보세요 라고 말도 안 되는 지령을 주고 있죠. 폐가라고 하기엔 금방 벗어던진 듯한 바지와 휴지 조각들이 얼마 전까지 사람이 살았음을 말해주고 있는데, 자, 티비, 그리고 여기 위에 이건 뭐야? 거미줄이야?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어? 뭔가 있다. 노트가 있다. 챙겨주고 책 뒤에 신분증이 있죠? 완전 멍청한 악당 아니야? 신분증을 지금 여기다가 놓고 갔죠? 그리고 소파 밑에 이거 뭐야? <gasps> 권총까지 있어. 뭐야? 이 악당들 지금 엄청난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 같은데? 함정입니다. 여기에 폭탄이 있습니다 라고 하거든요? 지금 삼십오 초 정도 남았는데 그냥 도망치면 안 되나? 어차피 <laughs> 폐가라며 가도 되잖아. 이거 뭐야? 이십 빼기 삼십, 영 빼기 이십. 빨간색이 더 작은 숫자니까 빨간색을 자르면 되나? 됐니? 어, 뭐야? 어? 지금 계속 움직이고 있거든요?
파란색을 잘라. 와우, 뻥 터지면서 요한이 사망. 자, 다시 왔죠? 이게 뭐지? 잠깐만, 이게 이십 빼기 삼십이 아니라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사이를 말하는 건가? 그러면 지금 잘라. 어? 자, 괜찮죠? 아, 아까 빨간색을 잘라도 폭탄이 안 터진 게 이 시간 내에 잘랐나 보네? 자, 잘라. 됐니? 십팔 초에서 멈췄죠? 와우, 숫자가 조금 불길하긴 하지만 아무튼 폭탄 해체 성공. 사무실로 돌아가서 이 단서들을 조사해봅시다 라고 하는데 매직 왜 있니? 이거 요한이 안경에다가 그린 그거잖아. 너는 일단 빠지고, 자, 요거 붓 티비에서 많이 봤죠? 싹 묻혀가지고 권총에다가 쓱싹쓱싹 하면 지문이 안 나오네. 그러면 핸드폰에다가 쓱싹쓱싹 하면 지문 안 나오니? 오! 지문 나왔죠? 와우, 이걸로 바로 범인을 특정할 수 있습니다. 모든 단서는 대머리와 눈에 흉터가 있는 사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악당 두목은 대머리라는 편견을 버려. 지금 다섯 명의 사람들 중에 가장 눈에 띄는 건 이 친구죠. 남자인데 여성용 원피스 입고 있고 딱 봐도 가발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안 벗겨지거든요? 하지만 선풍기가 있지롱. 뭐야, 너도 대머리였어? 미안. 자, 바로 선풍기 갖다 대면 대머리인 거 들통났죠? 선글라스 벗어봐. 눈에 흉터도 있네. 너구나. 네가 범인이구나. 요한은 그를 잡아야만 합니다. 들키자마자 바로 빤스런 하고 있는데 뭐야, 이 버튼을 누르면 차가 가네. 오케이, 느낌 왔다. 자, 일단 요한이 너 굉장히 건방지니까 바로 요한이를 치고 싶었지만 그건 안 되네. 자, 대머리 일로 옵니다. 바로 지금 출발하면 옹! 와우, 한 삼 미터 정도 붕 떴죠. 아무튼 체포 성공. 요한은 그 남자에게서 종이 한 장을 찾았습니다. 해독해보세요 라고 하거든요. 아침에 정말 배고파서 지수와 훈제 소세지를 사 먹었다. 길거리 음식은 정말 맛있다 라고 하는데 지금 굵은 글자가 아, 정, 지, 훈, 길, 맛이잖아요. 여기서 세 글자를 뽑아내야 되는데 이름으로 괜찮은 거 길씨 흔하죠. 길, 정, 훈 아니야? 정훈이 너지? 아니네. 제일 흔한 이름은 정지훈이거든요? 요건가? 정지훈? 헉! 정지훈, 네가 범인이었구나. 요한은 이 남자를 신문해 정지훈이 누군지 알아내야 합니다. 마, 정지훈, 대머리 빡빡이, 너지? 자, 법보다 주먹이 앞선다는 걸 보여주고 싶다. 바로 그냥 펀치 날리기 안 되고, 망치로 그냥 바로 뚝배기 도 안 되는 것 같고, 이걸로 바로 간지럽혀. 간질간질 바로 겨드랑이 공격? 아니고, 잠깐만, 지금 요거 신발 벗겨지죠?
됐다 됐다 됐다. 바로 그냥 발가락 간질러버리기. 이거 아닌가? 어? 지금 계란이 익고 있죠. 자, 바로 훈계란 들어갑니다. <laughs> 이거라 이거라 간지럽지 못 참겠지. 바로 웃어버리면서 실토하게 된다고. 알겠어, 그만. 대부 정지훈이야. 그는 큰 계획이 있고 당신을 먼저 제거할 거야 라고 간지럼에 약한 빠박이가 말했네요. 요한은 대부 정지훈의 계획을 밝히기 위해 그의 저택에 침투해야 합니다. 빠박이 두 마리가 지키고 있는 저택에 말이죠. 쉬워 보이는데? 자, 여기 가운데 사각지대죠? 여기 서 있으면 모른다 이거야. 자, 바로 지금 문으로. 뭐야? 와우, 경비가 생각보다 삼엄하네. 근데 지금 저기 보니까 창문이 열려있는 것 같죠? 그러면 어 뭐야? 아, 들켰네? 여기 여기 가운데 잘 있으라고. 여기 여기. 그렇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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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창문으로 들어간다면 오케이, 침투 성공했죠. 근데 창문 열어둘 거면 경비원 왜 세우냐? 요한은 노트북을 켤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보렴 요한아? 아니면 콘센트에 전기를 연결해가지고 충전을 해보렴 요한아? 아닌가? 뭔가 여기에 불을 피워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뭐야? <gasps> 와우! 비밀 금고가 있었죠. 이거 열면 뭐야? 금고가 비밀번호도 없이 열려? 여기에 신분증이 있죠? 이걸 인식시키면 어? 노트북이 켜졌다. 뭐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켜졌어요. 요한은 컴퓨터를 해킹하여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누가 이런 방법으로 로그인하나요? 뭐 천구백팔십 년대 컴퓨터니? 저 전원 버튼이 지금 안 눌리거든요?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어? 누르니까 움직이죠? 아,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여기다 연결해. 눌러. 됐다. 띠디디디디 해가지고 전원 켜게 됩니다. 해킹은 요한의 만가지 전공 중 하나입니다 라고 하는데 그건 해킹이 아니야. 요한 요원이 발각되었습니다. 이런 총을 집에 두고 왔어요. 야, 총을 두고 오면 어떡하냐. 지금 빠박이들이 저기 수풀 뒤에 숨어가지고 총 쏘거든요? 일단 요거 피할 수는 있는데 반격할 수 있는 방법. 두드려 패, 두드려 패. 아, 이거 두드려 패는 거 안 되는데. 그러면 여기 가운데 서 있으면, 자, 서로에게 총을 쏩니다. 와우, 서로의 발에 서로가 맞춰버리는 바보 악당들. 요한 요원이 저택에서 탈출해야 합니다. 자, 여기에 부딪히고 있죠? 그러면 버튼을 눌러서 열어줘. 그러면 무사히 탈출 성공 각이지. 뭐야? 왜? 지금 수풀 뒤에 이거, 이거 뭐니? 어? 압정이죠? 느낌 왔다. 압정을 활용해서 이거 부수고 문, 아, 피지컬이 딸려요. 문 열고 압정 바로 설치. 됐다. 이러면 무사히 탈출 성공. 요한은 정지훈이 고층 건물의 지하실에 폭탄을 심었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어서 찾아보세요. 여기서 폭탄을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폭탄 감지기 같은 거 들고 와서 찾으면 되잖아. 굳이 뭐 이런 걸로 찾아야 돼? 어, 이거네. 헉! 여기 있다. 폭탄 저기 있죠. 가방은 쓸모없을 것 같고 망치로 뚝딱.
뚝딱 안 돼? 뚝딱. 그렇지. 뚜둑딱 하면 폭탄 찾기 성공. 정지훈이 헬리콥터로 도망치고 있습니다. 헬리콥터를 잡으려면 이걸 던져야 되나? 뭐야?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자, 어! 이거 기울일 수 있거든요? 기울여서 공격 안 되고 뭐 움직이는 거. 와우! 이게 커지네? 뭐야? 너 왜 안 움직여? 여기서 다리를 부숴. 와, 물탱크 활용해가지고 바로 헬리콥터를 박살내버렸습니다. 요한과 정지훈은 대면해야 합니다. 계단으로 내려가라고 허튼 생각하지 말고. 자, 여기서 뛰어내려야 되는 것 같은데 정지훈 머리 위에 떨어져가지고 바로 뚝배기는 안 되고, 지금 쓸만한 게 여기 파라솔 같은 게 있죠? 여기다가 두고 또잉 작전. 내려와서 또잉. 어, 뭐야? 우산을 잡네? 그러면 여기 우산을 여기다가 놓아. 그러면 자, 오오오 됐다. 갑니다. 바로 안전하게 내려와가지고 여기에다가 착지. 마지막 스테이지 왔거든요? 이제 다 왔어요. 비밀 요한 요원. 야, 나 지금 읽고 있잖아. 읽을 때는 악당 공격하는 거 아닌데. 잠깐만, 지금 요한 움직이죠? 허리가 <gasps> 허리가 구십 도로 꺾입니다. 유연해. 그 다음에 요 박스들, 박스 움직이죠? 박스로 공격, 잠깐만, 잠깐만. 오, 피해주고. 박스 공격이 안 먹힌다고? 얘는 안 움직이고? 자, 일단 총알 피해주고 저 박스를 여기다가 쌓아봐. 이렇게 쌓으면, 어? 잠깐만, 느낌 왔다. 박스 안에 총이 있는 거야. 박스, 어, 뭐야? 반사되네? 반사돼가지고 바로 정지후의 심장에 꽂혀버립니다. 하면서 죽었네. 자, 우리 멋진 비밀요원 요한이 대부 정지훈의 끔찍한 계획을 막았군요. 폭탄을 멈추고 총알을 피해 높은 건물에서 뛰어내렸습니다. 이상 세계 최고 요원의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자, 이렇게 비밀요원 요한을 클리어했는데요. 아직 플레이할 수 있는 스테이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다른 에피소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